네, 안녕하세요. 저는 짐맥클린 골프스쿨의 백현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손 모양과 클럽 페이스의 관계를 설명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클럽 페이스 손목이 움직임에 따라서 페이스의 모양이 변하기 때문에 백스윙 top의 위치나 다운스윙의 위치나 임팩트 때 손의 모양에 따라서 회원님이 공을 보내고자 하는 방향과의 어긋나는 상황이 많이 연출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 손의 모양과 이 클럽 페이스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립을 일단은 뭐 스트롱 그립도 있고 위크 그립도 있고 뉴트럴 그립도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뉴트럴 그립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뉴트럴 그립의 기준은 보통 이 너클 두 개가 저희가 그립을 잡았을 때 위에서 보이는 상태, 이 부분을 뉴트럴 그립이라고 하는데, 이때 오른손은 왼손 엄지를 같이 덮어서 같은 라인에 돼 있는 이 상태를 뉴트럴 그립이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이 그립을 잡았을 때 클럽을 그립을 잡고, 저희가 일단 1번은 제일 중요한 거는 테이크백을 할 때 손의 모습과 페이스를 보면 척추각이랑 제 몸의 척추각이랑 이 페이스가 거의 동일하게 같은 모양이 되는데, 만약에 회원님이 시작을 할 때 손목을 로테이션 해버리거나 하면 클럽 페이스가 뒤로 누워서 열리게 돼요. 반대로 또 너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보잉 한다고 하는 걸 너무 의식적으로 하다 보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top에 올라갈 때 되게 가파르게 올라가면서도 손목이 많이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건 처음에 저희가 그립을 잡았을 때 그 상태에서 배꼽이랑 같이 one piece takeaway를 했을 때 이 상태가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이세요. 물론 뭐 이 부분도 문제가 있었지만 가장 이상적인 부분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몸이랑 같이 one piece takeaway를 했을 때 페이스가 제 몸의 기울기하고 같은 선상을 유지하는데, 그때도 보면은 두 개 똑같이 너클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자, 다시 저희가 다시 셋업으로 들어와서 take back, one piece takeaway 하고 백스윙 top을 그대로 올리면, 몸을 그대로 돌려서 돌리면 왼손목이 펴져 있는 상태가 되고 페이스가 이 손의 모양과 똑같이 만나게 돼요. 이게 제일 이상적인 백스윙 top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포지션, 체크 포지션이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다시 그대로 다운스윙 진행을 하면 대부분 선수들의 모양을 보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지 않아요. top 모양 그대로 다운스윙 내려오면 몸의 기울기가 거의 흡사하게 이렇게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이 부분을 저희가 P6 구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페이스가 공을 맞을 때 정면에서 보시면 스퀘어가 되죠. 근데 반대로 회원님 얘기하신 아까 저희가 보통 하는 대로 페이스가 만약 이 장갑의 로고가 위를 하늘을 보서 열려 있으면 페이스가 오픈되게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백스윙 top에서 손목을 이렇게 접시받침 너무 과하게 하다 보면 내려올 때 페이스가 닫혀서 왼쪽으로 출발하는 현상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백스윙을 할 때 너무 일부러 만들려고도 하지 말고 일부러 코킹을 하려고도 노력하지 마시고, 제일 이상적인 건 처음 셋업 할 때 손목에 각이 있어요. 요 각이 있고 이 각대로 회전을 하면 헤드 끝은 관성이 생기기 때문에 넘어가는 동작이 생기거든요, 저절로. 그러면은 손목이 자연스럽게 코킹도 되고 왼손이 펴져서 백스윙 top에서 페이스하고 손이 매칭이 돼요. 이 부분을 잘 신경. 자, 그러면 제가 이제 한번 이거를 실제로 쳐봐서 보여드릴게요. 셋업을 하고 저희가 백스윙 top을 제가 의도적으로 만들게요. 이렇게 손목이 열리게 만들었어요. 이 상태에서 공을 쳐볼게요. 그럼 공은 여지없이 오른쪽으로 출발하게 돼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의도적으로 또 한 번 더 백스윙 테이크백, 백스윙 top에서 손목을 제가 의도적으로 말았어요. 이렇게 닫혀있게. 이 상태 똑같이 스윙 해볼게요. 네, 그럼 지금처럼 왼쪽으로 가장 이상적인 부분 셋업에서 테이크백, 백스윙 top, 다운스윙 때 이 손목이 변하지 않는 상태. 그래서 임팩트를 해볼게요. 자, 펴져 있죠? 조금 왼쪽으로 온 것 같아요. 좀 닫혔어요. 그죠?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셋업에서 테이크백, 백스윙 top 만들었어요. 그래서 칠게요. 그러면 지금처럼 똑바로 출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립을 잡고, 제일 이제 실수하는 부분이 그립을 잡고 손목에 변화를 자꾸 주면 줄수록 공은 와이파이처럼 오른쪽도 가고 오른쪽도 가고 왼쪽도 가고 하는 상황이 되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처음에 그립을 잡은 상태의 악력 정도는 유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이 유지한 상태를 힘을 빼려고 쓱 놓거나 너무 꽉 잡거나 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처음에 그립의 힘이 70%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백스윙, 임팩트, 피니시까지 70% 유지하는 게 좋아요. 회원님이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이 헤드가 체크할 포지션은 항상 이 자리예요. Takeaway 할 때 페이스, 다운스윙 할 때 페이스. 이 페이스가 똑같냐, 열려있냐, 반대로 너무 닫혀있냐. 요것만 체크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실 거예요.